안녕하세요, 원더데이입니다. 제가 스낵월드 트레저 박스라는 걸 구입했습니다. 일 탄부터 사 탄까지 각 열 개씩 총 사십 개를 구입했는데요. 제가 이걸 구입한 이유가 닌텐도 스위치용 게임으로 이번에 스낵월드 트레저러스 골드라는 게임이 나왔습니다. 이 게임에서 treasure 박스 아이템이 nfc 방식으로 스캔이 된다고 합니다. 아직 해보지 않아서 구체적으로 어떤 효과를 가지는지는 모르겠지만 재밌을 것 같아서 구입을 해봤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이 스낵월드 트레저 박스 사십 개를 연속 개봉해서 뭐가 나오는지 그 결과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근데 이게 수량이 좀 많다 보니까 뜯는 과정을 일일이 보여드리기는 좀 그렇고요. 처음에 한 두 개 정도만 뜯어보고 나머지는 빠르게 고속으로 돌려서 결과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이 스낵월드 트레저 박스는 블라인드팩 뽑기인데요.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. 스낵이란 게 있고요. 자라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. 스낵은 투명한 재질의 캐릭터가 그려진 건데요. 용도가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자라라는 거는 게임에 등장하는 무기 아이템처럼 생겼습니다. 자, 어떤 게 나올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첫 번째 스낵월드 트레저 박스 개봉했는데요. 네모난 모양을 보니까 스낵인 것 같습니다. 요 인형같이 생긴 거는 무게를 맞추기 위해서 들어있는 거라고 합니다. 예, 스낵이 나왔습니다. 금색 띠 같은 게 있는데 금색이라서 좋은 걸까요? 투명해서 이쁘긴 하네요. 자라가 나왔으면 좋겠는데요. 하나 더 뜯어보겠습니다. 이번에도 스낵이 나왔네요. 음, 하나만 더 뜯어보겠습니다. 예, 이번에는 드디어 자라가 나왔습니다. 무기라기보다는 여성용 핸드백 같기도 한 게 나왔는데요. 나름 만듦새는 좋네요. 금속이라서 약간 묵직하기도 하고요. 꽤 정교하게 만들어졌습니다. 스낵의 경우도 만듦새는 좋은 것 같고요. 자, 그럼 이제부터 남은 서른일곱 개를 연속해서 전부 개봉해 보겠습니다.
전부 다 개봉을 했는데요. 이게 생각보다 힘드네요. 뜯기만 하는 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계속 하다 보니까 꽤 힘이 들었습니다. 일 탄부터 뭐가 나왔는지 보겠습니다. 스낵이 다섯 개, 자라가 다섯 개인데요. 뭐 특별히 좋은 거는 안 나온 것 같습니다. 플라워 펜던트라는 거는 중복이 나왔네요. 이 탄에서는 좋은 게 꽤 많이 나왔습니다. 일단 자라에서 중복이 세 개나 되지만 그레이트 레어가 두 개나 나왔습니다. 클랜 크리스탈 실드랑 클랜 메탈 랜스라는 게 나왔고요. 스낵에서도 피터 빵빵이라고 하는 그레이트 레어가 하나 나왔습니다. 삼 탄에서는 드디어 super great rare가 나왔습니다. 블랙 메르엔 실드라는 건데요. 와, super great rare라는 게 결국 나오기는 하네요. 스낵은 중복이 세 개나 됩니다. 사 탄에서는 자라가 여섯 개 나왔는데요. 자라와 스낵에서 각각 하나씩 그레이트 레어가 나왔습니다. 사십 개를 뜯어봤는데요. 대략 자라와 스낵이 일 대일 비율 정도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이걸 개봉해 보기 전에는 몰랐는데요. 개봉하고 그 결과물을 모으는 게 꽤 재미가 있습니다. 디자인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. 그 자체로도 좀 갖고 싶어지는 디자인인데요. 이걸 게임에서도 즐길 수가 있다고 하니까 더 기대가 됩니다. 게임에서 효용이 크다면 추가로 좀 더 구입을 할지도 모르겠네요.
예전에 젤다의 전설에서 아미보 카드로 이득을 좀 봤었는데요. 이번에 스낵월드에서도 아마 그 비슷한 효과를 얻을 것 같습니다. 게임에서의 사용은 제가 게임을 구입해서 사용을 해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